안녕하세요. 대학입시 분석과 전략 박종수입니다. 예, 오늘은 약대 모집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2022학년도 약대 수시전형 분석을 5강에 걸쳐서 하고요. 그 다음에 정시전형 분석을 2강에 걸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약대는 한 14년 전에 모집을 하다가 14년 만에 모집을 안 했다가 새롭게 모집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입시에서 2022학년도 입시에서 이전에 의학계열이라면 의대, 치대, 한의대, 수의대 이렇게 됐다면 약대가 새롭게 이제 선발이 되면서 약대의 선호도가 매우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의대, 치대, 한의대, 수의대, 약대가 들어갔다. 그래서 의학계열의 판도는 매우 크게 달라질 것 같습니다. 단지 의학계열의 입시 판도만 달라지는 게 아니라 상위권 대학, 특히 서울대나 연세대, 고려대, 그리고 성대나 한양대 상위학과들, 특성학과들에 대한 입시 변화가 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먼저 이 얘기부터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선호도상으로 본다면 의대, 치대, 그 다음에 한의대, 수의대. 그래서 선호도가 의대, 치대, 한의대, 수의대 순서였다라면 약대가 새롭게 들어갔을 때 약대의 선호도는 어디에 위치해야 될 것인가? 예, 여러 가지 우리가 추측이 있겠지만 이전에 약대 모집을 할 때, 약대 학부 모집을 할 때 약대 선호도를 갖다가 지금 그대로 적용을 한다라면 약대는 의대와 치대 그리고 한의대와 수의대 사이에 약대가 선호도상으로 들어가는 게 맞을 것 같다. 그렇기 때문에 이전까지는, 작년까지는 의치한수라고 했다라면 이번엔 의치약한수 이런 용어가 될 것 같습니다. 의학계열은 의대, 치대 그리고 약대, 한의대, 수의대 선호도로 이해하시면 맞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이 약대 중에서도 메이저 약대들, 예를 들면 대표적으로 서울대 약대 같은 경우는 이 의대나 치대, 그러니까 의대 낮은 쪽이라든지 치대 중간 정도, 여기 선상까지도 약대의 선호도가 높은 메이저 약대 같은 경우는 점수대가 거의 비슷하게 형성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약대 모집 인원이 상당히 또 영향을 많이 줄 것인데, 의대, 치대, 한의대, 수의대에서 이 약대 모집 인원은 의대 다음으로 매우 많은 인원수가 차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약대라고 하는 것은 의대에 영향을 줄 수도 있고 치대의 영향과 한의대의 영향, 그 다음에 수의대 영향에서 치대와 한의대의 점수에 정시에서도 마찬가지고 수시에서도 마찬가지일 텐데, 수시나 정시에서의 입시의 판도에 가장 큰 변화를 영향을 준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약대 모집 인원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고요. 그러면 2022학년도 새롭게 모집하는데 약대 모집 인원은 어느 정도로 봐야 되느냐? 예, 약대가 37개 대학이 있어요. 37개 대학이 약대가 있는데 이 약대 37개 대학 중에서 처음에는 입시 전형 계획안을 발표할 때는 32개 대학만 학부 모집을 한다 라고 했다가 순차적으로 나머지 5개 대학도 다 학부 모집을 하겠다 로 최종 결정이 나는 바람에 약대 37개가 모두 학부 모집을 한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충남대나 부산대, 강원대, 목포대 같은 경우는 목포대는 학부 전환 발표만 하고 발표해서 모집 인원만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전형에 대해서는 5월 달에 수시 모집 요강을 발표하면서 하겠다. 그렇기 때문에 이후에 설명되는 전형별 각 세부 분석에서는 요 4개 대학은 모두 제외가 됐습니다. 4개 대학은 모두 제외가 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37개 약대가 모두 학부 모집을 하고 그 인원수는 이 4개 대학을 포함해서, 요 4개 대학 190명을 포함해서 총 1738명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1548명이라는 건 요 4개 대학을 뺀 인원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본다면 약대 모집 인원은 의대 총 모집 인원 다음으로 가장 많은 의학계열의 모집 인원을 가지고 있다. 좀 더 세부적으로 보게 되면 약대 모집 인원 수시와 정시의 인원은 수시 870명, 정시 678명. 그래서 보면은 다른 의학계열이 아닌 경우는 수시의 모집 인원이 70%를 넘는 경우인데, 수시의 모집 인원이 70% 넘는데 지금 여기 보세요. 약대 같은 경우는 수시하고 정시에서 수시 모집 계획한 인원수와 정시 계획한 모집 인원수를 봤을 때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렇게 큰 차이가. 약 200명 정도가 차이가 없다. 요거는 1,500명을 기준으로 했을 때 200명 차이인데 지금 이 190명이 수시와 정시로 같은 비율로 간다라고 했을 때도 그 비율은 크게 차이가 없을 것, 인원수는 큰 차이가 없다. 정시로 모집하는 인원수가 꽤 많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수시 모집 인원에서 좀 전형별로 본다면 교과 전형이 가장 많은 411명을 모집을 하고, 그 다음에 종합 전형으로 405명, 그리고 논술 전형으로는 54명만 모집을 한다. 그래서 약대를 공략한다라면 교과 전형과 종합 전형이 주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교과 전형과 종합 전형으로 주로 해서 공략을 하는 게 유리한 전략일 것 같고, 논술 전형 모집 인원은 54명으로 매우 적기 때문에 이전에 의대, 치대와 마찬가지로 논술로 공략하기는 매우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올해부터 37개 약대가 모두 학부 모집을 14년 만에 합니다. 14년 만에. 그리고 약대 선호도는 의대, 치대와 한의대, 수의대 사이에 포진되는 것이 맞겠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약대가 새롭게 학부 모집을 하면서 의치, 한수, 그 다음에 서울대, 연대, 고대, 성대, 한양대, 특성화학과에 모두 영향을 줄 것이다. 입시의 변화에 영향을 줄 것인데, 특히나 그 중에서도 치대와 한의대에 대한 입시 변화 영향력은 매우 클 것 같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모집 인원, 예, 4개 대학이 구체안을 발표하지 않았기 때문에 4개 대학은 5월 이후에 수시 모집 요강이 나온 다음에 세부 전형이 나오겠죠. 그래서 그때 그 4개 대학의 인원수 190명을 포함해서 총 1,700명을 모집한다. 세부 전형이 결정된 33개 대학의 모집 인원이 1,500명. 그 1,500명을 기준으로 했을 때 수시와 정시의 모집 인원은 870, 678명. 정시 인원이 수시 인원과 큰 차이가 없다. 그리고 수시 인원 870명 중에 교과 411명, 종합 405명으로 교과 종합을 주로 모집하고 논술을 모집하는 인원수는 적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대 수시에서 교과 전형과 종합 전형, 논술 전형으로 모집하는 대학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약대 전형에서 교과 전형으로 모집하는 대학 25개 대학이 모집합니다. 가천대, 가톨릭, 경북, 경상, 경성대, 계명, 고대, 대구가톨릭, 덕성여대, 동국대, 동덕여대, 삼육대, 순천대, 그리고 연세대, 영남대, 우석대, 인제대, 전남대, 전북대, 제주대, 조선대, 중앙대, 차의과대, 충북대, 한양대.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뭐냐면 고려대가 약대는 세종 캠퍼스에 있다는 거. 그리고 동국대는 의대나 한의대가 경주 캠퍼스에 있는데 동국대 바이오 캠퍼스 일산에 약대가 있다는 거. 그리고 연세대학교도 약대는 송도에 있다는 거. 그러니까 의대 치대는 서울 신촌에 있는데 송도 캠퍼스에 약대가 있다는 거. 이것들을 우리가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어요. 고려대학교 세종 캠퍼스, 그다음에 동국대 일산 캠퍼스, 연세대 송도 캠퍼스, 그리고 한양대학교도 에리카, 예, 안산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본다라면 세종대, 아니, 고려대 세종 캠퍼스, 그다음에 동국대 일산 캠퍼스, 연세대 송도 캠퍼스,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 안산 캠퍼스.
요것이 우리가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교과 전형으로 25개 대학이 모집을 하는데 그 중에 고려대와 동국대와 연세대, 한양대는 약대는 서울에 있지 않고 세종, 일산, 송도, 에리카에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수험생들, 부모님도 마찬가지지만 수험생들의 선호도 자체가 서울로 서울로 하는 서울의 캠퍼스가 있는데 선호도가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본교 캠퍼스는 서울에 있지만 약대는 서울이 아닌 다른 곳에 있을 경우에 입시의 지원 선호도는 좀 더 떨어질 수 있다. 그것도 한번 참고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종합전형. 종합전형으로 26개 대학이 모집을 합니다. 예, 가천대, 가톨릭대, 경북, 경상, 경희, 계명, 단국대도 아까 말씀드렸거든요. 단국대도 예, 죽전에 있는 게 아니라 예, 천안에 있고요. 동국대, 일산, 예, 그리고 연세대, 송도, 그리고 한양대, 에리카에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래서 종합전형으로도 26개 대학. 그러니까 대부분의 약대들이 교과 전형 25개 대학, 종합전형 26개 대학들이 교과 종합으로 모집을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coughs> 약대 수시 전형은 교과와 종합 전형으로 대부분 모집을 하지만 예, 논술 전형으로 모집하는 대학들이 있습니다. 경희대학교, 고려대, 동국대, 성균관대, 연세대, 중앙대. 요 6개 대학에 54명의 논술 전형으로 모집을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약대가 37개 모집하는, 학부 모집하는 대학이 모두가 2022학년부터 14년 만에 학부 모집을 한다라는 거. 그리고 모집 인원은 총 1,700명이 넘는다. 그래서 의대, 치대, 한의대, 수의대, 의학계열의 입시 변화에 영향을 줄 것이고, 서울대, 연대, 고대, 한양대, 그 다음에 성균관대 상위학과들, 특성화학과들의 영향을 크게 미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시와 정시 모집 인원은 한 200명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다. 4개 대학을 포함하게 되면 좀 더 변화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수시 전형은 교과 종합 전형 위주로 모집한다. 논술 전형을 모집하는 대학은 6개 대학에 54명이다. 이렇게 약대에 대한 수시 전형 전체에 대한 총괄적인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